안녕하세요, 유진루입니다. 오늘 제가 계속 미루고 있었던 이 녹보수 분갈이를 좀 해주려고 하는데요. 화분도 몇 달 전에 애기들이 장난치다가 깨가지고 막근으로 묶어서 버티고 있었고요. 또 이제 제가 작년 봄에 얘를 이제 분갈이를 해줄 때 당시에 좀 흙이 부족해가지고 기존 흙도 좀 같이 섞어서 분갈이를 해줬기 때문에 이번에는 전체 다 흙을 새로 갈아주려고 지금 하고 있거든요. 근데 원체 큰 화분이라 제가 큰맘 먹고 <laughs> 혼자서 이제 분갈이를 한번 해보려고 오늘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그럼 이제 녹보수 분갈이를 한번 시작해 볼게요. 흙을 조금 말렸다가 이렇게 분갈이를 해주시면 생각보다 그렇게 터는 것도 힘들지 않고요. 자연스럽게 흙이 이렇게 떨어져 나가기도 하고 또 그렇게 무겁지 않아요. 이 녹보수 같은 경우는 나무가 가벼워서 충분히 혼자서도 분갈이 하실 수 있으세요.
처음에 이제 화분 이렇게 눕혀가지고 털 때, 뺄 때 그때가 조금 도와주는 사람이 있으면 조금 더 수월하긴 할 것 같아요. 이렇게 6년 차 지금 저희 집에서 살고 있는데, 그거에 비해서 뿌리를 보시면 지금 그렇게 뿌리가 많이 발달하는 애는 아니라서 물을 그렇게 자주 줄 필요도 없고 그렇더라고요, 얘는. 최대한 밑에 이제 조금 죽은 뿌리들은 이렇게 제거를 해주면서 분갈이를 해주시는 게 좋아요. 잠깐 여기다 이렇게 눕혀놓고요. 흙 배합을 이제 해볼게요. 먼저 지금 이 화분 제일 아래쪽으로 이 난석이랑 산야초를 조금 깔아주고 그 다음에 배합을 다시 한번 해볼게요. 이 바구니 하나면 이 화분 하나 정도는 채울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최대한 바구니 한 가득 흙 배합을 맞춰줄게요. 그 다음에 훈탄을 조금 섞어서 토양을 병충해 예방도 해주고, 근데 화분 크기가 상당히 커 보이네요, 지금. 일단 우선 해보고 부족하면 더 만들면 돼요. 조금 아래쪽에 어느 정도 흙을 채워주고요. 아이고.
조금 더 위로 올라와야겠죠? 이걸 하기 전에 이번에 알비료를 하나 새로 구입을 했거든요. 바사코트라는 알비료고 이것도 괜찮다 그래서 이번에는 이걸 한번 써보려고요. 눈대중으로 대충 넣고, 이 알비료 같은 경우는 코팅이 돼 있기 때문에 바로 녹지 않고 온도에 따라서 녹거든요. 그래서 분갈이 해주실 때 바로 그냥 같이 넣어주셔도 문제가 없어요. 지금 흙이 부족할 것 같아서 조금 더 배합을 해야 되는데 산야초를 넣어줘야 되는데 세척을 한번 해갖고 올게요. 지금 산야초를 제가 세척을 해왔고요. 조금 섞어서 조금 더 넣어주고 훈탄을 조금 더 넣어줄게요.
이제 분갈이 다 마치고 거실로 데리고 들어왔거든요. 이 분갈이가 대형 화분일수록 뒤처리해야 될 게 너무 일이 커져서 그게 힘들지, 분갈이 자체는 사실 그렇게 힘들지가 않아요. 근데 이제 흙이랑 마지막에 치울 때가 너무 힘들어가지고 지금 조금 쉬어야 될 것 같고요. 오늘 이렇게 대형 화분 분갈이를 잘 마쳤습니다. 오늘도 영상이 재밌으셨길 바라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